자, 4월 9일 긴급 라이브 방송입니다. 자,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좀 눌러주시고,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약속드렸던 이더리움 코인 증정 이벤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조선생이 4월에도 힘내자는 의미로 소두룩 할거고, 이 참여 조건은 아주 간단합니다. 좋아요 필수 꼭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8694-7619번으로 4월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더리움 한개 상당의 코인을 드리겠습니다. 혹여나 4월이 아닌 다른걸로 문자 보내주시면, 이 참여 재산에 제외가 되니까요, 정확하게 4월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받아가시면 되겠고, 자 계속해서 이 내일 새벽 새벽의 입성 유력한 이 땡땡땡 코인 관련 정보사 입술에서 긴급하게 좀 방송을 켰습니다. 이 주변 내용 전달하기 전에 이 뉴욕 거래소에서 신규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다는 내용이 돌고 있고 이미 중국과 미국 세력들은 해당 코인에 대해서 내일 오전부터 본격적인 상승시킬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그야말로 이 바이든과 트럼프 미국 ETF 공식 인정 발표가 곧 나올 가능성 상당히 높고요. <laughs> 자, 우리나라 시간으로 4월 10일 오전에 이 발표가 뜬과 동시에 이 중국 세력이 입성을 하면 대략적으로 800% 어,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는 코인입니다. 자, 해당 코인 관련해서 이 새벽에 홍콩 당국이 이미 해당 코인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가 신청을 하면서 어, 본격적으로 이 중국 세력들 매수할 준비를 마쳤죠. 그리고 이 뉴욕 증권 거래소 역시 ETF 정식 심사서를 제출을 하면서 이 미국 세력들 또한 이 코인 관련해서 집중할 준비를 마쳤다. 자, 그야말로 미국과 중국이 한꺼번에 지금 노리고 있는 코인이라 거죠. 자, 해당 코인 지금 지갑 좀 열어봤을 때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으로 조금씩 이렇게 흘러가는 모습이 확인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세력들이 좀 총알 움켜지고 내일 오전 발표가 터지기만 하면 이 코인을 쓸어 다을 준비를 마쳤다라는 거죠. 자, 해당 코인 지금 차트를 봐도 여러분들 수급이 이렇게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새벽들이 해당 코인 가격을 지금 아침부터 새벽까지 계속해서 관리를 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바로 4월 10일 오전에 미국 발표 이후에 한 방에 폭등시키려고 하는 거다. 자, 왜 오전일까요? 바로 미국 시간 기준으로 오후 세 세력, 오후의 세력들이 자기들끼리만 수익을 내려고 이렇게 끌어올린다라는 거죠. 자, 한국이든 미국이든 이 세력들이 개인들 등쳐먹는 건 똑같습니다. 자, 하여튼, 오늘 오전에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해야 되는 요, 이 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경우는, 어, 4월 10일 오전에 이 중국 세력의 입성과 함께 엄청나게 폭등이 나올 수 밖에 없죠. 그냥 우리는 안전하게 제가 알려드린 요 목표가에 어, 땡땡땡 코인 매도해서 단타로 80%에서 많게는 150% 정도 수익을 챙겨 가시면 됩니다. 자 개인 번호 보시죠 01086947619 번호로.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숫자 7이라고, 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5분 이내에 4월 10일 오전에, 이 중국스러기 입성으로 인해서 폭등 나올 코인 어떤 건지, 이 땡땡땡 코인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과 함께 공유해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내일 오전에 실시간 영상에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잊지 마시고 꼭 보내놓으시길 바랄게요.